이어서 PBC 칼럼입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해 기도의 힘을 모으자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지난달엔 서울대교구장 염수정 추기경과 서울대교구 민족화해위원회가 기도에 동참할 것을 요청한 데 이어 이번엔 주교회의 민족화해위원회와 정의평화위원회가 나섰습니다. 이 땅에 진정한 평화가 정착되기 전까진 쉼없는 기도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PBC 칼럼에서는 평화방송 보도총국 남정률 기자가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다시 한번 기도에 힘쓸 것을 촉구합니다.
주교회의 민족화해위원장 이기헌 주교와 정의평화위원장 유흥식 주교가 6일 한반도 평화를 위한 호소문을 발표했습니다. 두 주교는 호소문에서 남북 당국자들에게 남과 북이 맺었던 모든 선언과 합의를 존중하고 발전시켜 나갈 것을, 주변 국가들에게는 이른 시일 내에 육자회담을 열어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에 대해 논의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국민에게는 민주적 기본 질서 속에서 진실과 정의를 바탕으로 평화의 길을 찾아 나서자고 간곡히 호소했습니다. 한국교회가 남북의 화해와 평화를 위해 목소리를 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달 19일 서울대 교구장 염수정 추기경이 한반도의 평화를 위한 기도를 제안한 데 이어 서울대교구 민족화해위원회도 지난달 25일 한반도 평화를 위한 기도 권고문을 내고 한반도 평화를 위해 하느님의 자비를 간구하자고 요청했습니다. 한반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사태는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평화가 얼마나 위태로운 것인지, 그리고 진정한 화해와 평화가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를 다시금 일깨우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온 국민의 단결된 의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이 호소문에서 가장 간곡하게 부탁한 것은 기도입니다. 교회는 기도를 통해 평화를 위한 투쟁에 참여한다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기도와 하느님 자비에 힘입어 연대하고 실천해 나간다면 하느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마찬가지로 땅에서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한국교회는 지난해 분단 70년을 보내면서 분열의 역사를 딛고 평화의 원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하며 기도운동을 펼쳤습니다. 지난해 함께했던 기도운동이 더욱 절실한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이 땅의 평화를 위해 다시 한번 두 손을 모아야겠습니다.
참 평화의 도래를 간구하는 우리 모두의 기도가 이 땅 가득 드리운 폭력과 증오의 그림자를 걷어내길 간절히 기원합니다.